안녕하세요. 올해로 34살, 결혼한 지는 6년이 된 주부였습니다. 남편과 저 사이에는 아이가 없었고요. 검사를 받았는데 문제는 제 쪽에 있었고, 이 사실을 친정도 시댁도 알고 있던 상황입니다. 그래도 남편한테 문제가 있는 것보다 저한테 문제가 있는 게 시술을 통해 극복할 수 있는 확률이 더 높다길래 몸 상하지 않는 선에서 계속해서 시도 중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다 소용없는 일이겠네요. 남편은 요즘 보기 드물 정도의 효자였어요. 어느 정도냐면 혼자 계시는 시아버지 걱정된다며 저랑 결혼하는 것도 다시 생각해보려던 사람이었으니까요. 남편 위로 아주버님이 두 분 계십니다. 아무리 남자만 셋인 집안이어도 장남도 아니고 막내인 남편이 부양의 의무를 느끼고 있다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생활비조로 얼마 정도만 보내주고 시아버지를 말 그대로 손절했다는 형님들은 한 번도 만나뵌 적 없었지만 저에겐 좋은 인상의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저는 남편이 부양의 의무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시아버지께서 어디 불편하신 곳이 있으신 건가 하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혼자서 밥도 못 드시고 집안일도 아무것도 못 하신다는 말을 들었을 때 정말 몸이 어디 안 좋으신 거구나 하고 확신을 했었는데 제 생각이 틀렸었습니다. 시아버지께서는 사지멀쩡하시고 심지어 엄청 세련되시기까지 하셨으니까요. 옷도 젊은 사람들이 입는 브랜드에 대해서 줄줄 꿰고 계시고 멋부리는 거에 관심도 많아 보이셨어요. 오히려 체격도 샌님 스타일인 남편보다 훨씬 좋아 보였고요. 첫 인상은 신기하고 재밌으신 분이었지만 그때 왜 형님 되실 분들이 시아버지를 손절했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전형적인 한량 스타일의 시아버지였고 책임감이나 생활력은 전혀 없어 보이셨어요. 결혼이야 애초부터 양가 지원받을 계획이 없었기도 한데 첫 만나는 자리에서 저희 결혼에 보태줄 돈은 하나도 없으니까 그 부분은 알아서 하라고 못을 박으시더라고요. 그러면서도 결혼하면 첫째네는 자기한테 얼마를 주고 있고 둘째네는 얼마를 주고 있으니 저희가 아무리 막내라도 이 정도는 줘야 하지 않겠냐고 말씀하시며 자기한테 달마다 보내야 할 생활비는 얼마 정도였으면 좋겠다. 이렇게 미리 알려주셨어요. 남편에게는 그때 생활비도 이렇게 넉넉히 받으시는데 왜 부양을 이유로 나와의 결혼을 꺼려 했었냐라고 물어보니 남편은 자기가 말하지 않았냐고 시아버지 혼자 힘으로는 청소며 빨래는 물론이고 쌀밥도 하실 줄 모른답니다. 정말 남이 해주는 거 받아오면서만 자랐고 노는 것 말고는 스스로 하실 줄 아는 게 정말 아무것도 없다고 말을 해왔어요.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건 그런 아버지 밑에서 자란 자식들 셋은 정상이었다는 거죠. 시아버지 앞으로 옛날부터 재산이 많았었다네요. 할머니께서 시장에서 돈놀이 비슷한 거를 하셨고 그 유산을 그대로 물려받았대요.
대책 없는 시아버지 생활에 어머님이 도망가시고부터도 그렇게 경제적으로도 모자람 없이 지내왔다고 합니다. 어찌되었든 지금 빈털터리가 된 상황까지 자기들 교육시켜주고 끝까지 책임지신 것에 대한 은혜를 갚아야 한다고 생각하더라고요. 아버님을 처음 뵙기 전까지는 저는 그냥 아프신 몸으로 자식들 훌륭하게 키워낸 그런 분으로만 생각을 했고, 남편도 그 은혜에 보답하고 싶어하는 효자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래도 결혼 초반 몇 년간은 제가 모시고 살 생각도 어느 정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아버님을 실제로 뵙고 나서는 그 생각이 쏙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아버님 댁을 나오자마자부터 남편과는 그걸 이유로 옥신각신하게 되었어요. 왜 모신다고 해놓고 이제 와서 말을 바꾸냐, 이런 식으로 남편의 언성이 높아지니 베란다에 잠깐 담배 피러 나오신 아버님께서 그 말을 들었나 봐요. 저희를 다시 올라오라고 부르시더라고요. 어차피 남편이 혼자 되실 아버님 때문에 결혼을 꺼려한 데다가 집 앞에서 언쟁을 하며 제가 모시기 싫어한다는 사실까지 이야기했고, 저도 저런 시아버님과 합가에 모시고 살아야 한다는 생각을 하니 이 결혼이 뒤집어져도 그만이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지 저희를 다시 부르시는데 떨린다거나 두렵다거나 하지 않았습니다. 시아버지는 저희를 앞에 앉혀놓고 말씀을 시작하셨어요. 그런데 시아버지께서 저희에게 꺼낸 말은 참 의외의 말이었습니다. 저는 꼼짝없이 저희 결혼을 반대하려고 하시는구나 생각했거든요. 시아버지가 내 노후 때문에 장가가기를 꺼려하는 거냐라고 물으시며 자기 노후 준비는 생각이 다 되어 있고 준비도 다 되어가고 있으니 걱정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희가 돈만 제때 보내주면 얼굴 안 보고 살아도 그만이라고 첫째나 둘째 형들도 그러고 있지 않느냐고 하셨어요. 오히려 그런 부분에서는 쿨하시더라고요. 아무튼 시아버지 봉양에 대한 문제가 사라지니 결혼 준비는 일사천리로 진행이 되었고 저희는 그렇게 별탈 없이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끝까지 걱정하는 남편의 뜻을 꺾지 못해 신혼집은 그나마 시아버님 사시는 곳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으로 구하게 되었어요. 남편은 결혼 후에도 청소며 먹을거리며 해주러 아버님 댁에 가고 싶어 했어요. 노후 준비가 다 되어 있다더니 그렇게 긴 텀을 두고 찾아가는 것도 아닌데 매번 갈 때마다 집은 아주 개판이 되어 있고 식사는 다 사서 드시는지 집에는 포장용기만 굴러다니고 있었어요. 저도 어느 정도 도와주겠다고 생각은 했는데 그래도 신혼부부가 매 주말마다 둘이서 시간 보내는 걸 포기하고 아버님 댁에서 청소하고 밥하고 그러는 건 아니잖아요. 너무 스트레스였어요. 둘만 있어도 시간이 아쉬울 판에 매일 하는 집안일에 더불어 아버님 집까지 가서 또 그걸 하고 있어야 했으니까요. 매주 반복되는 지긋지긋한 패턴에 결국 제가 참지 못해 아버님께 준비해 놓으셨다는 노후 준비는 어떻게 된 건지 직접 물어봤습니다. 아버님은 이제 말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는지 다음 주에 올 때 남편의 형들까지 전부 다 같이 해서 와달라고 하더라고요. 무언가 중대 발표가 있을 것 같았습니다.
확신에 차 있는 말투는 역시 뭐가 준비해놓으신 게 있기는 있구나 하는 모양이었어요. 그날 시아버지 댁에 처음으로 온 가족이 모였습니다. 명절에도 안 모인 식구들을 다 만나게 되니 감회가 새롭더라고요. 결혼식 이후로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던 형님들까지 전부 도착해 있었습니다. 시아버지가 온 식구들 앞에 발표한 노후 대책은 참으로도 어이가 없었습니다. 각 형제들 앞으로 일단 1,000만 원씩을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럼 그 돈을 가지고 외국에 나가 새 신부감을 찾아오시겠답니다. 말인즉슨 국제결혼으로 재혼을 한다는 말씀이었어요. 그렇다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었습니다. 저희가 매달 보내고 있는 생활비를 더 올려서 받아야겠다고 하시더군요. 새 시어머니 되실 분 몫의 생활비에 추가로 그쪽 나라로 매달 송금해야 할 일정 금액이 있다고 하네요. 앉은 자리에서 1,000만 원을 뜯기고 앞으로 보내드릴 생활비도 훨씬 늘어나는 상황에서 그걸 좋아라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애초에 그걸 떠나더라도 아버님 나이가 60이 넘으셨는데 국제결혼으로 재취를 하시는 것부터 찬성할 사람이 어디 있었겠어요? 당연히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 모두 그렇게는 안 된다고 반대를 했습니다. 시아버지는 이미 이걸 오래전부터 계획을 하신 건지 시아버지께서도 초강수로 나가시더라고요. 저희들이 반대를 한다면 굳이 강행을 하지 않겠다고 하시면서도 그렇게 되면 자기는 노후 준비가 된 게 아무것도 없으니 매달 보내는 생활비와 더불어 주에 2일씩 며느리들이 돌아가면서 자기 청소도 해주고 밥도 해주는 수발을 들어줘야 할 것이라고 드러누워 우기시더라고요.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더니 여기서는 정반대였습니다. 막무가내로 어깃장을 부리는 아버님 고집 꺾을 사람들 아무도 없었고 돈 1,000만 원에 시아버지 뒷바라지에 대한 부담이 영원히 사라진다면 그 값으로 싸다고 형님들이 먼저 생각을 바꾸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모두의 동의를 얻어내고 아버님은 그달 말에 새 신부를 데리러 간다고 출국을 하셨습니다. 일주일도 안 돼서 다시 귀국을 하셨는데 아버님은 혼자서 돌아오셨어요. 저희는 속으로 아버님이 마음을 고쳐먹고 결혼을 안 하시기로 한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네요. 한국에 오려면 한국어 시험을 통과해야지 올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빨리 너네 새 시어머니 보여주고 싶은데 아주 마음이 끓는다고 하시는 게 마음을 고쳐먹지는 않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시아버지의 노후 준비 대책인 외국인 새 시어머니가 오기 전까지 6개월간 남편의 간절한 부탁으로 제가 짬이 날 때마다 아버님 댁 청소와 식사 준비를 도맡아 해야 했습니다. 형님들은 역시 한 번도 오지 않으셨고요.
제가 이걸 왜 하고 있나 싶더라고요. 그래도 6개월만 참으면 이 집과도 영원히 이별이라고 생각하니 그거 하나만 믿고 속으로 꾹꾹 참아내며 했습니다. 그렇게 6개월이 지나 새 시어머니는 한국에 도착하시게 되었고 또 효자인 남편의 오지랖에 저희가 공항까지 데리러 가게 되었습니다. 정말 경악을 금치 않을 수가 없었어요. 제가 그 당시 29이었는데 저보다도 나이가 4살이나 더 어린 시어머니를 처음 봤을 때는 말이죠. 화장은 하나도 하지 않아 수수했는데 오히려 그것 때문에 더 시어머니가 어려 보이기까지 했고 아버님은 사람처럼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의외로 한국말을 잘 배워서 온 건지 의사소통에는 크게 어려움이 없었어요. 간간이 틀리기는 하지만 자기 의사표현 정도는 확실히 할 만큼 배워서 온 것 같더라고요. 무엇보다 이제 더 이상 아버님 신경 쓸 필요 없이 오롯이 우리 둘만의 결혼 생활을 드디어 시작한다는 생각이 들어 기대가 되기까지 했습니다. 그렇게 결혼하고 나서 처음으로 이제서야 결혼을 한 것 같다는 게 실감이 날 정도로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버님도 솔직히 나쁜 마음에 시집보낼 딸뻘 되는 여자와 국제결혼을 알아본 거라 생각했는데 다시 가장이 되었다는 책임감을 느끼신 건지 얼마 벌이는 되지 않지만 직장도 구하시고 멀리서 지켜보니 나름 알콩달콩 살고 있는 것처럼 보였어요. 하지만 이대로 이 행복한 삶이 유지될 거라 생각했던 제가 바보였네요. 아버님께서 저희를 다시 찾으신 건 1년이 채 지나지 않아서부터입니다. 음식이 입에 안 맞아서 아주 죽겠다고 하시네요. 그래도 새 시어머니는 시집 온다고 요리도 배우고 할 거 다 하고 온 것 같았는데 아버님은 외국 음식 냄새가 나서 입에 물려먹지를 못하겠다고 저희 보고 가끔씩 와서 밥을 해놓으라 하시네요. 남편은 난감한 표정으로 또 저한테 양해를 구하려 하고 있고 저도 참을 만큼 참았으니 이번만큼은 양보를 못하겠더라고요. 그렇게는 할 수 없다. 돈을 더 쓰든 상관없으니 식사도 챙겨주는 가사도우미를 구하던지 반찬 가게에서 반찬을 사날려던지 그거는 너가 알아서 할 일이라고. 나는 다른 형님들처럼 더 이상 아버님과 관련된 일에서는 손을 떼겠다 했습니다. 그동안 제가 얼마나 시달려왔는지는 남편도 지켜봐왔고 또 이렇게 된 상황에서 제게 양해를 구하려고 했으니 제가 어느 정도로 진심이었는지는 말하지 않아도 알았을 거예요. 하지만 그 효심이 어디 가지는 않는지 결국 일주일에 한 번 자기가 직접 반찬을 사다 나르기로 했습니다. 차라리 그때까지 차오르는 효심에 끝까지 자기 아버지 포기하지 못하는 남편을 놓아주었다면 이런 꼬라지를 볼 필요도 없었을 텐데 말이지요. 반찬만 전해주고 오던 남편은 언제부터인가 아버님 댁에 가면 귀가하는 시간이 늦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반찬만 사서 전해주고 오는 게 뭐 이리 오래 걸리냐 물으니 남편은 언제까지 반찬을 사다 줄 수는 없으니까 라고 말하며 새어머니한테 반찬 만드는 법을 가르쳐주고 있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집에서도 평소에 살림 하나 안 하는 사람이 무슨 요리를 가르쳐주냐고 따졌지요.
요즘 인터넷이 잘 되어 있어서 어지간한 거는 그거 보고서 따라 만든다고 자기가 요리를 가르쳐주는 게 아니라 이런 게 있다고 설명해주고 재료들 사와서 제대로 만드는지 지켜보고 맛 한번 보고 그러고 나서 돌아오느라고 시간이 좀 걸린다고 합니다. 그 상황이 내키지는 않았어요. 아무리 아버님이 세장가 들어서 가진 새어머니지만 나이가 워낙에 저희 또래인데다가 어리기까지 했으니까요. 하지만 평소 남편의 아버님을 향한 효심도 알고 있는데다가 남편 또한 이렇게 반찬 몇 가지만 가르쳐 놓으면 앞으로 아버님 댁에 발걸음을 할 일도 없어지지 않느냐고 길게 보면 자기가 하는 행동을 이해해 줄 것이라며 저를 설득해 줬습니다. 남편이 아버님 댁에 발길을 끊게 된 건 그날로부터 3개월 뒤의 일이었어요. 그 뒤로 3년 별탈 없이 둘이서 다시 잘 지냈습니다. 다만 남편의 다른 형제들은 아버님이 노후 준비로 국제결혼을 할 거라는 말을 하게 된 그날 아버님과의 인연을 끊었는데 유독 제 남편만큼은 명절이며 어버이날이며 아버님을 꼭 챙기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따라가지 않았어요. 따라가지 않았던 게 잘못이었을까요? 그렇게 작년 저희는 더 끔찍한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남편에게 여동생이 생기게 되었다는 사실을요. 아버님도 참 대단하시다 생각했습니다. 아무리 행색을 젊어 보이게 하고 다시신다 하더라도 이제 곧 70을 바라보시는 분인데 말이에요. 그리고 그날 병원에서 울고 있는 시어머니를 토닥여주고 있는 남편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둘이 친모자지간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때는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단지 새 시어머니의 눈물이 기쁨의 의미인지 아니면 그 반대인지 저는 몰랐지만요. 저희는 결혼 6년 차에 아이도 없이 살고 있는데 이러다 아버님의 아이를 제가 보게 되기라도 할까봐 아이가 태어났다는 소식에도 병원에 찾아가지 않았습니다. 병원에 가보려던 남편도 말렸어요. 남의 아이를 걱정할 때가 아니다. 이제 우리도 시술이든 뭐든 해서 준비를 해야 하지 않겠냐고 말했지요. 그리고 그렇게 얼마 전 시아버지로부터 연락을 받게 되고 남편과 저는 아버님 댁으로 허겁지겁 향하게 되었습니다. 집에는 아이 울음소리밖에 들리지 않고 있고 아이를 돌보고 있어야 할 새 시어머니는 그 어느 곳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못 가지며 전부 다 가져가지도 않은 것이 어디 급하게 가볼 곳이 있었나 봅니다. 남편은 그 자리를 보고 바들바들 몸을 떨더라고요. 아버님은 일부러 귀화가 끝나면 도망갈까봐 혼인신고도 안 해줬는데 달아났다고 이를 갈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이 저 애는 니들이 마침 애도 없고 하니까 데려다가 키우라고 하시는 겁니다. 제가 정말 정색하면서 아버님께 처음으로 말대꾸를 했어요. 여태까지 남편 보면서 꼭 참아왔던 게 정말 한 번에 다 터져나오더라고요. 시아버지는 저에게 어이없는 소리까지 덧붙이시더군요.
저 애가 내 아이가 아닐 수도 있다는 말을요. 남편은 그 말에 그게 대체 무슨 소리냐고 정색을 했고 아버님은 남편을 보면서 네가 더 잘 알지 않을 거냐고 말을 하셨습니다. 대충 안 봐도 무슨 상황인지 조각이 맞춰지더라고요. 그렇게 효자인 척 하던 남편은 아버님 앞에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며 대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시느냐고 소리를 치더라고요. 아버님 말이라면 꿈뻑 죽던 평소의 남편이 아니었어요. 아버님은 기분 잡쳤다며 밖으로 나가셨고 남편은 울고 있는 아이를 들쳐안고는 조용히 시키는데 여념이 없더라고요. 제가 이상한 생각을 갖고 있어서 그런 건지 아이를 안고 있는 남편의 모습에 알 수 없는 위화감이 들었습니다. 남편은 이런 제 마음도 모르는 건지 아이를 어떻게 하고 싶냐고 묻더라고요. 그 말에 제가 지금 장난치는 거냐고 소리를 질렀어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 상황에서 그게 할 말이냐고요. 남편도 정색을 하면서 그렇다고 아이가 무슨 잘못이 있느냐고 저에게 따지더라고요. 그건 애 아빠인 너네 아버지가 결정할 일이지 우리가 결정할 일이 아니라 했더니 평소 아버지를 알면서 그런 말이 나오냐고 이 아이가 어떻게 될 건지 뻔히 알고 있는 거 아니냐고 하더라고요. 그 말에 저는 그건 내가 알고 없다고 했어요. 오히려 그 아이한테 왜 이렇게 집착을 하는 거냐고 혹시 내가 알면 안 되는 사실이라도 있느냐고 물어봤습니다. 남편은 그런 건 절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당당하게 먼저 그렇게 자기를 못 믿겠으면 지금 이 길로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보자고 자신있게 말하더라고요. 하지만 그 말에도 신뢰가 가지 않다기보다도 결국 이 사단이 난 상황에서 아이든 아버님이든 아무것도 내치지 못하고 또 자기가 전부 감수하려고 하는 남편의 효자버릇에 신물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6년이란 결혼 생활 동안 저를 답답하게 만든 건 도합 1년이 채 안 되는 짧은 기간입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사람을 질리게 만들 정도였다면 그동안 남편의 효자병이 얼마나 심했는지 충분히 이해가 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남편에게는 그 애는 너가 키우고 싶으면 키우라고 했어요. 하지만 저는 이제 여기까지라고 더 이상은 못하겠다는 말을 전해줬습니다. 남편은 자고 있는 아이가 다시 깰까봐 어쩌지도 못하고 제자리에 우물쭈물하고만 있더라고요. 그 덕분에 저는 오히려 마음 잡기가 더 편해졌습니다. 그렇게 평생 아버님의 자랑스러운 아들도 되고 너가 지금 안고 있는 시누이한테는 부모 같은 오빠가 돼주라고 말하고 저는 그 집을 뛰쳐나왔습니다. 법원도 이 상황에서 저의 편을 들어주었어요. 숙려기간이 없었으면 좋겠다는 제 신청이 받아들여져 곧바로 협의이혼을 할 수 있었습니다. 남편은 끝까지 그 아이의 부모가 되어주고 싶었던 건지 아니면 노혼자 된 아버님을 평생 수발들며 살기로 결심을 한 건지 순순히 이혼을 허락해 주었습니다. 아직도 남편이 그렇게 그 아이에게 집착했던 이유를 모르겠네요.
안 좋은 생각을 하려고 해도 또 검사를 받자고 당당하게 나오는 모습을 보니 제가 생각하는 그런 건 아니었을 텐데 말입니다. 6년 짧았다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이지만 앞으로 더 길게 남아있는 저의 인생을 위해 저도 하루빨리 털어내고 저의 인생을 살아야겠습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시느라 전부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